저는 하나님의 빅픽처를 많이 경험을 합니다. 제가 미션 스쿨을 나왔어요. 제가 신앙 반장이었어요. 고등학교 때. 고삼 때는요, 아, 제가 공부를 늦게 시작했거든요. 고등학교 일 학년 팔월 달에 시작을 했어요. 그 전까지는 별로 공부를 안 하다가. 근데 공부에 불이 붙었어요. 진짜 하루에 네 시간, 다섯 시간 자면서 밥만 먹고 공부만 했어요. 근데 또 제가 이제 교회도 열심히 다녔기 때문에 미션 스쿨이었고 기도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, 제가. 저만 열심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다른 반 신앙반장들 다 불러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자. 그리고 점심시간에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. 자, 생각을 해보세요. 매일 이 년 동안 네다섯 시간 자면서 공부 죽으라고 했어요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저 신앙반장들 불러다가 엄청나게 점심시간에 가서 진짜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어요. 그래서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. 그때 제가 그 대학 입시 발표가 나는 날이 하필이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었는데, 저는 당연히 붙었을 줄 알고 그 일단 그날 약속을 세 개를 잡았어요. 이제 세 팀은 이제 세 시간대로 점심 때, 저녁 시간, 그리고 그때 이제 교회에서 새벽 성도를 막 그럴 때였기 때문에 심야 이렇게 잡고, 어 이제 옷도 이렇게 이쁘게 입고 머리도 하고 이 수험표 들고 이제 집 앞에 공중전화로 가서 이제 삑삑삑삑 이렇게 제 수험번호를 눌렀죠. 전 당연히 붙었을 줄 알았어요. 왜냐면 시험도 잘 봤거든요. 근데 에이아르에스 음성으로 차길영 학생 다음 기회에 도전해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. 저는 다음날 새벽에 집에 들어갔어요. 그리고 저희 집안 어머니 아버지가 굉장히 엄격하신 분들이었기 때문에 전 난리가 났을 줄 알았어요, 집에. 그 왜냐면 그때 핸드폰도 없던 시절이니까 난리가 나지 않았겠어요? 어, 근데 아침에 아파트 문을 이렇게 삑삑삑삑 누르는데 너무 조용한 거예요. 불이 다 꺼져 있고, 설마 주무시는 건 아니겠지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안방 들어가니까 두 분이 고요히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. 나중에 상황을 알고 보니까, 특히 지금 중고등학생들이 들으면 여러분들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서 들어야 됩니다. 평생 동안 그렇게 열심히 저를 이렇게 진짜 애지중지 키우셨는데 어, 고 대학 떨어졌다고 새벽 한 시까지는 아 얘가 이제 붙어갖고 놀다 오나 보다 이렇게 했는데 두 시 되고 세 시 되면서 아 떨어졌구나 하면서 이제 한 세 시경에 포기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 그래서 진짜 마음 편하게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.